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스피드웨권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체력시험에 대해서 조금 더 면밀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의경 선발시험이 오직 인성검사와 체력시험 후에 추첨으로 선발하다 보니까 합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체력시험일 수밖에 없습니다. 인성검사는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크게 어려운 점이 없고 추첨이야 운빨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의경시험의 가장 중요한 사항인 체력시험, 윗몸일으키기와 멀리뛰기, 팔굽혀펴기 준비 및 시험 꿀팁을 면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다만 시작에 앞서 해당 시험은 서울청 기준입니다. 거의 대부분 지방청에서도 이 세 가지 종목만 보겠지만 일부 지방청에서는 악력 또는 일명 드라군 자세라고 불리는 백 브릿지 등의 종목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체력시험의 첫 번째, 윗몸일으키기죠. 윗몸일으키기는 구령에 맞추어서 이십 회를 실시하게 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평소 하는 것처럼 개인이 하는 것이 아닌 감독관의 구령에 맞추어서 하게 됩니다. 따라서 좀 더 난이도가 높고 체력 감소의 위험이 크죠. 실제 윗몸 일으키기라고 해서 그냥 막 하는 식으로 하다가 자세 불량 등으로 탈락할 일이 많습니다. 윗몸 일으키기는 이 인 일 조로 하므로 상대방이 자신의 다리를 잡아주는 것으로 하게 됩니다. 일단 시작 전에 미리 안경과 손목시계는 풀어주세요. 그 다음에 양손 깍지를 끼신 뒤에 뒤통수에 붙이세요. 그리고 양다리에는 꽉 붙이고 다리가 구십 도 이하가 되게 하세요. 이게 그나마 편하고 안정적입니다. 배에 힘을 주시고 구령에 맞춰서 일어나시고 양 팔꿈치를 다리에 찍고 내려갑니다. 절대 반동으로 일어나시는 반동분자가 되지 마세요. 이십 회를 마치셨다면 이제 다음 장소로 향합니다. 몸 구석구석에 문신이 있는지 검사하는 거기 때문에 지시만 잘 따르시면 됩니다. 이후 문신 검사가 끝나면 제자리에서 멀리뛰기를 하게 됩니다. 백육십 센티미터라서 어렵지는 않아요. 양 다리를 모아서 힘을 주고 뛰고 안정적으로 자세를 유지하면 됩니다. 너무 오버하시면 휘청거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이러면 실격. 마지막으로 대망의 팔굽혀펴기가 있습니다. 사실 푸시업이 제일 힘들고 탈락자가 많은 구간입니다. 먼저 양 어깨 넓이로 팔을 벌리고 양발 뒤꿈치를 서로 붙여줍니다. 발 뒤꿈치 왼쪽 오른쪽이 서로에게 닿게 하는 겁니다. 마치 걸어갈 때처럼 붙이는 그게 아니에요. 이걸 오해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또한 시선은 정면, 가슴이 땅에 닿을랑 말락해야 합니다. 팔굽혀펴기가 힘든 이유는 하나 할 때 내려가고 둘 할 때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지만 이거 이십 회 하는 게 진짜 이를 악물어야 합니다. 십 회도 안 되어서 다 떨어져서 일곱 명이 한 조로 시험을 보면 두 명만 남게 되더라고요. 최대한 입을 벌리지 마시고 끝까지 버티세요. 정말 힘들다 못해서 포기할까 생각까지 드는데 절대 현혹되지 마시고 이겨야 합니다. 이 힘든 고난을 이기면 군생활에 낙원이 온다는 것을 떠올리세요. 이제 이십 회를 채우셨다면 끝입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시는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천십오 년 이월 의경시험에 접수하고서 시험에 응시한 저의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